출입구 쪽으로 나가주시죠. 혹시 지금 안 나가셨다면 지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기념식 대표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4주년 의용소방대의 날 기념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드립니다. 위 대원은 대구광역시 의용소방대 운영 활성화에 기여한 공로가 인정되어 의용소방 대구 수성소방서 여성의용소방대 본부대 대원 우미수. 위 대원은 2025년 대구광역시 의용소방대 호열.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미정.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영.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부시장님과 수상. 네, 축하드립니다. 네, 한 번 더 부시장님과 단체 기념.
입니다. 먼저 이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대구광역시, 오늘 또 특별히 우리 315회 임시회로 여러 의정활동에도 바쁘신 행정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유정우 예결특위 위원장님, 그리고 김홍규 부의장님, 이성 늦은 감이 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대구시는 서문시장 화재, 그리고 최근에 22년에 우리 농수산물 도매시장 화재와 같은 가슴 아픈 재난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내 가족과 이웃들의 안전을 위해 기꺼이 발벗고 나서주시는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희생과 봉사정신은 지역사회의 안전을 책임지는 아젤리아 호텔 등 달성군 소재 관광 숙박시설 이용 시 최대 50% 요금 할인 혜택을 올해 4월부터 또 활동하시는데 소정의 힘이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원을 대구시와 시의회는 시민의 안전을 위해 애쓰시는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명감과 열정으로.
의용소방대의 날인데요. 제가 사실 제 1주년 때 기념사를 또 했는데, 전에도 우리 김정기 부시장님께서 또 우리 의용소방대 발전을 위해서 좋은 말씀 해주셨고, 또 특히 대구시 의회에서도 우리 기획행정위원회 오늘 사실 오전에 회의 마치고 또 굉장히 오후에.
그리고 수성구 출신으로 이성호 의원님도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서구 출신으로 김내현 의원님 또 참석하셨습니다. 헌신하시는 의용소방대원 여러분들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특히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리면서 우리 의용소방대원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가슴 압박을 시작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대구의용소방대! 네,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안전하고 따뜻한 대구!
카메라를 봐주십시오.